말로만 뭐 에이아이 삼 강 그러지 말고 정말 그럴 뜻이 있다면 이게 매우 시급하다는 걸 갖다가 알아야 됩니다. 이게 안타깝게도 최근에 나온 이야기를 보면 그 저기 다들 어 뛰어난 인재들이 자꾸 그 특히 에이아이 인재들이 미국과 중국 이런 데로 어 떠나거나 떠날 생각이 지금 있, 있는 것으로 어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. 여기에 대해 가지고 이제 어 뭐 공대 교수죠. 서울대에 계시는 그 교수님이 어 그 이분 성함이 한보형 어 전기정보공학부 교수님이 칼럼을 쓰셨던데, 이게 어 뭐 제가 보기에는 인재 생태계가 잘 되느냐가 최종 관건이다. 에이아이 삼 강이 되는데 뭐 아주 그 당연한 이야기죠. 우리가 당연한 이야기인데 이게 시급하다는 걸 갖다가 말로만 뭐 에이아이 삼 강 그러지 말고 정말 그럴 뜻이 있다면 이게 매우 시급하다는 걸 갖다가 알아야 됩니다. 이게 그냥 뭐 시간이 지나면서 저절로 삼 강 되는 게 아니고 어 그걸 좀 이게 어 이해할 필요가 있다. 그래서 이게 좀 신경을 써서 뭐 아까 아, 저기 우리가 인재라는 게 딱 찍어내서 찍어지는 게 아니고 그 연구 분야에서 꾸준히 노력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런 것들이 또 연구 개발한 것들이 소비자들이 쓰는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쪽으로 연결이 되고 그렇게 하는 노력을 하는 그런 과정에서 그냥 그 learning by doing이란 말이 있죠. 어, 뭘 하면서 배우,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의 그 어, 기술이라든가 이런 걸 어, 하는 걸 보고 자극을 받아서 또 다른 아이디어가 떠오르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사람들이 어, 어떤 이야기까지 하냐면 이 같은 동종의 업종이 모여 있는 그 장점 가운데 하나가 어, 누가 어, 뭔 제품을 딱 만들면 제품이나 서비스를 그걸 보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기도 하지만 때로는 어느 기업에서 어, 어떤 걸 만들려고 한다더라라는 소문만 나도 그게 자극을 받아가지고 또 다른 아이디어가 떠오른다는 거죠. 그걸 받아서. 그래서 그런 걸 두고 learning by doing이라 하지 않고 요즘은 또 learning by learning이란 말도 씁니다. 그러니까 learning by learning. 그게 무슨 소리냐면 뭔가 여러분도 어, 뭐 어, 책을 읽거나 뭐 이렇게 할 때 그걸 읽으면서 그게 자기의 경험하고 이렇게 에, 이렇게 합쳐져서 여러분이 또 다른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적이 있을 텐데 그런 경우를 learning by learning이라 그러거든요. 그래서 그런 learning by learning이 예, 일어나도록 그게 이제 활발하게 일어나는 게 이제 그런 생태가, 생태계가 잘 꾸려져 있다는 건데 지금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그런 생태계가 우리 저 한보형 교수님의 판, 평가에 의하면 매우 부족하다는 거죠. 그래서 사실은 어, 인재들이 떠나는 걸 갖다가 뭐 큰일 날 것처럼 그러지 말고 인재가 떠나는 거는 오히려 교육을 그래도 잘 시킨 방증이다. 그게 외국에서 받아들여지는 걸 보면. 그러면 고심해야 될 거는 인재가 떠난다고 욕할 게 아니고 국내에서도 그 충분히 잘 연구하고 보상도 받을, 받는 그런 그, 어, 생태계를 잘 만들어야 한다. 요지는 그런 거죠. 그래서 어, 제 생각에는 뭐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, 이야기입니다. 어, 그래서 이걸 갖다가 어, 조금씩 잘 하지 않으면 결국은 뭐 에이아이 삼강이니 뭐, 뭐 어쩌고 이렇게 에, 던진 말들이 그냥 말하자면 구호에 그치게 되면 안 된다. 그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어, 지금이라도 이 두 가지에 대해서는 어, 전력, 당장은 전력, 그리고 좀 더 크게 봐서는 어, 어떤 그 인재가 아, 어, 커지는 생태계, 에, 그런 게 잘 만들어져야 되겠다. 근데 사실은 저 뭐 아까 그 서울대 시흥 그 말하자면 에이아이 그 센터 만들어 갖고 뭘 데이터 센터 만들어 뭘 하려고 했던 게 연구하려고 했던 게 다 무산되면 그건 뭐 자꾸 연구를 해야 또 어, 더 뛰어난 말하자면 연구 능력이 키워지는 건데 어, 말하자면 축구 시합을 자꾸 해야 축구 실력이 늘잖아요. 그래서 시합에 안 뛰어본 선수들에 대해서는 그 능력을 조금 사람들이 어, 조금 낮게, 낮게 평가하죠. 그냥 어, 실전엔 뛰지 않고 조금 하, 한참 동안 쉬었다 그러면 실전에 뛰면서 많은 그 감각을 익힌 선수들을 더 이렇게 선호하듯이 당연히 그 연구를 자꾸 해봐야 느는데 저런 식으로 다 막히면 어떻게 그 인재로 더, 어, 더 뛰어난 인재로 더 말하자면 성장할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아, 그런 것들을 잘 감안해야 되겠다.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